일단 저 우민아, 그 국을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저거 그냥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요.
끓이면 되나?
아, 아.
야, 아주 맛있겠네. 와, 냄비는 여기 있는 거 쓰면 되고.
냄비 안에 육수 있어서 저 가지고 오려고요.
다 있어?
아, 아.
와, 아이고야. 현미 섞은 밥이랑, 그리고 저 산으로 가면 턱국, 턱국, 턱국이랑.
아버지, 비빔밥 해 먹을까요?
어, 음, 비비면 다 좋지 뭐. 맛있는 김치를 썰어 가지고 먹기 좋게 해놔야 되겠구나.
우와.
이것만 있으면 돼. 맛있거든.
우와, 장난 아니다. 오. 야.
그렇지. 아, 김치를 이쁘게 내볼까?
응?
이쁘게 내볼까 이거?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와.
야, 딱. 턱국, 턱국, 턱국.
향, 향이 확 올라와요.
음. 와, 이거 맛있겠다. 아, 따야.
어.
저 산으로 가면 턱국, 턱국. <laughs>
진짜 맛있어요.
아, 좋네.
와.
끝장이야, 끝장.
이거 조금 드셔보실래요?
톡국.
톡국. 딱 된 것 같아요.
야, 너 진짜 잘한다. 이거 맛있다, 이거.
그러니까요, 맛있네.
뭐 더 이상 안 넣어도 되겠다.
네, 딱 된 것 같아요.
올갱이국 같은 맛도 나네, 이거.
올갱이국.
야, 맛있네. 아, 됐네.
무엇을 할까요?
어?
무엇을 할까요?
밥 먹으면 돼, 이제. 숟가락 들고. 어려운 거 없어.
아, 이거 국도 이렇게 벌써 끓여놨네.
톡국인데
네.
어, 맛있겠다.
엄청 맛있어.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
맛있지?
음.
괜찮아요? 오.
먹자.
예.
야, 먹은 줄 쓸었네.
이거 너무 잘 끓였는데?
저기 어제 준 그거 저 뭐야 저거 저 주신 거 저거 비벼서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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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오빠. 그럼 어떻게 양푼에다가 다 넣어서 비벼버릴까?
그렇지, 그렇지.
괜찮은데?
음, 진짜 맛있겠다.
요거는 제가 술안주로 좋아하는 멸치볶음 <laughs> 집사람이 해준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열무김치, 요거는 참외김치, 요거는 무생채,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거 무생채. 요거는 저기 노각,
너무 맛있겠는데?
요거는 물김치, 요 무말랭이, 요거는 어제 계장님이 주신 무침, 음. 그리고 요거는 뽀꼬, 뽀, 뽀꼬 고추장, 뽀꼬 뽀꼬. 아, 비빔 팍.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밥을.
밥을 여기다 다 넣어버려.
와, 하하하. 가만 있어봐.
이거 밥 다, 다 넣어버릴까, 오빠, 그냥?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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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넣어보겠습니다.
다 넣어버려, 이거.
응? 아, 남은 두부도 다?
어.
무말랭이도 조금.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음, 오. 와, 이건 뭐 대박이네. 비빔밥은 비비라고 있는 것일세.
살짝만 넣어. 너무 짤, 짤 수도 있어.
아, 그래요? 한 요 정도? 응. 밥이 많으니까. 음.
비벼.
참기름 넣어야지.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거의 반 넣 집어넣어버려.
반쯤 넣을까요?
어, 푹, 맛있어.
둘러.
으아, 진짜 맛있겠다.
자, 숟가락 들어. 비벼.
비비야.
비벼.
비벼주세요.
와.
비벼.
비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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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음, that's great.
야, 맛있겠네.
어, 벌써 침 고입니다.
너무 맛있겠는데.
근데 게, 계란 후라이 투라? 투하?
어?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야, 지금.
장난 아닌데요?
지금 느낌 빡 왔죠?
좋지. 어.
<laughs>
여기
와.
반숙이 반숙이 그렇죠?
반숙. 응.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좋아, 좋아. 좋아. 그럼 그대로 넣어버리자, 그냥.
그리고 그대로 넣으면 되겠다.
오!
우와! 다시 비비시면 되겠습니다.
비빔. 맛있겠다.
야, 미쳤네. 비주얼이 완전 뭐 난리 났는데?
어우, 맛있겠다.
그렇지.
너무 맛있겠다.
와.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게 드세요.
너무 야. 음. 아, 맛있다, 이거.
음.
아, 또 맛있다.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너 근래 먹은 비빔밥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야, 진짜 가끔 다 씹히는 멸치가 기가 막히네. 음. 와, 맛있다.
음.
야,
좋아서 계속 맛있다, 좋다.
지금 말도 안 해. <laughs>
응.
맛있네. 진짜 과식인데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 새우.
요거만 딱 먹고 나 안 먹을 거야, 이제. 요거만 딱 먹고. 와, 배가 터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와. 지금 참외김치를 먹었거든.
아, 오빠 참외김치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싹 도네, 입맛.
음.
방법이 없네. 음. 맛있냐. 야, 이거 어디 이 맛이 나지? 이게 원래 톡국 맛인가? 아, 버섯도 있고.
먹어봐.
맛있네. 야, 어떻게 톡국에서 볼갱국 맛이 나?
너 너무 잘 끓였는데?
음, 오.
맛있다.
이장님한테 가서 조개 좀 받아서 칼국수?
좋다, 좋다. 칼국수 좋다.
그럼 제가 안내를 하겠습니다.
좋아. 야, 근데 해금 좀 시켜놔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해감을 어제 시켜 놓으셨더라고요.
조금?
이미 바닷물에 담궈서.
어, 그럼 바로 그냥 요리만 하면 돼?
네, 담수로 한번 식히가지고.
어.
우와!
그렇죠.
와.
이렇게.
이걸 여기 잡, 잡으셨다고요?
예, 어저께. 백합 쪽에.
그러니까, 야, 이걸 참 감사합니다.
이따 필요할 때 바로 호출하면 우리가 갖다 드릴 테니까
네.
아, 예, 전화 드릴게요.
아,
요리할 때. 예. 진짜 이쁘지?
네.
응.
그냥 안 먹고 보고 있어도 돼.
볼매!
매지야. 볼매.
볼쑥 매력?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laughs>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 저기 있다.
아,
어이구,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뻐라.
<laughs> 조개.
저기 조개 따러 가고 어제 그 조개 받아가려고 왔어요.
아, 저게. 예.
오, 오.
요 백합.
와우. 와우. 너무, 너무 싱싱해 보인다.
이거 민물로 가서 한번 씻어야 돼요.
네.
네네. 이게 다 해동이 된 거예요, 지금?
네.
<gasps> 와우.
근데 들고 와도 무거울 텐데.
아, 괜찮습니다.
김상호 씨가 온다니까 우리가 딱 파놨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빈손으로 이렇게 오면 안 되는데. 빈손으로 갖고 이렇게 많이 얻어가네.
가깝죠?
어, 되게 가깝다.
일단은
물에 좀 씻을까?
네네, 좋아요. 어디에다가
이건 이 상태로 넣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걸 안 부어버릴까요?
어, 근데 예쁘다, 조개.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어떻게 이런 무늬가 나올 수가 있어? 너무 예쁜데? 그리고 똑같이 생긴 게 다 한 개도 없어.
하나도 없어.
내 스타일이야. 너무 예쁘다.
너무 이쁘게 생겼다.
됐겠지, 이 정도 닦았으면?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습니다.
소주 다섯 큰술을 넣어 비린내를 잡아줘요.
왜?
많아서. <laughs>
아, 괜찮아. 어차피 뭐 알코올이라.
다섯 큰술. 자.
땡초.
어우, 홍고추. 어, 예쁜데? 그리고 감자 있고 애호박 있고 껍질을 까자. 야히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어때서 빰빰. 넌 근데 이 노래 어떻게 알아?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딱 좋은 나이.
뿅뿅.
뿅뿅.
끝. Sit down please. 대파 한 개. 요 정도?
네. 국물을 볼까요? 오, 냄새 너무 좋다.
다 익었어?
입 벌리고 있어요.
오!
아주 잘 끓고 있습니다.
헉! 너무 신난다. 헉, 야, 웬일이야. 국물이 너무 맛있다. 어머, 어머, 세상에. 왜 다 건져?
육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야, 근데 냄새가 진짜 끝내주긴 한다.
그러니까요. 이거를 바를까? 조개살을 조금? 몇 개만? 왜냐면 이게 아, 부피가 너무 커서.
응. 얘가 크니까, 바지락이랑 좀 다르니까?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눈물이 나네. <laughs>
사랑하기 딱 좋은 날.
재밌네.
그러게요. 나름 재밌는데요?
음, 이거 아깝다. 관자, 관자. 아깝잖아.
맞긴 해.
응. 너무 맛있잖아. 이렇게 뽀할 수가 있냔 말이야.
<laughs> 오십일 분
지금 오신다 했으니까. 아, 그럼 해야겠다. 시작하자.
시작하시죠.
야, 너 맛있어 보인다. 면을 넣을까?
그럴까요? 한 반절?
얼마나 넣어야 되나? 이 정도면 되겠지.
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반 조금, 딱 반인데 좀 더 넣어?
아니, 아니요.
됐어?
될 것 같아요.
냄새 뭐야?
냄새 너무 좋다.
벌써 맛있겠다. 오케이. <gasps> 냄새 너무 좋다.
그
청양고추 들어가고 확 냄새 너무 좋아진다.
계란 어떻게 할까요?
그치?
너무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해.
그래, 넣자.
넣을까?
어, 넣어, 넣어, 넣어. 세 개만 할게.
알겠습니다.
아우, 뜨거워. 미쳤다, 진짜.
신나는구만. Good! 이거 너무 잘 끓였는데? 가자, 가자. 들고 가.
와, 진짜 맛있겠다.
다 넣어버려, 이거. 만나겠구만.
으아, 진짜 맛있겠다.
국물만 좀 먹어볼까 봐. 음. 음. 어때?
음, 딱 됐다.
음. 됐어. 이제 조개 넣고 파를 넣어버리자. 음, that's great. 냄새 때문에 배고파. 끝. Good.
어, 벌써 침 고인다. 으아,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야, 너무 맛있겠는데? 어떡하지? 비주얼이 완전 뭐 난리 났는데?
와, 조개가 훨씬 많다.
아, 그래?
네.
다 조개야?
집으면 다 조개밖에 없어.
다 조개야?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너무 신난다.
다 왔습니다.
야, 이게 무슨 냄새냐?
Welcome to house!
어서 오십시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Home sweet home.
앉으십시오. 어, 이거야?
이건 이건 이제 삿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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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개.
갓, 삿갓.
이걸 쏟을 테니까 확 싱싱한 거 한번 팍 찍려나 안 찍려나 봐.
음. 와우. 근데 진짜 많이 땄네요, 저희.
아, 크네. 엄청 크다, 오빠. 우와.
많이 따서 우리가 진짜 열심히 했어.
우와, 엄청 많다.
여기도 있잖아. 너무 열심히 땄는데?
엄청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건 살아있어.
와.
우선 이거 뿌르니까 어서 오셔요. 그거 담가놓고.
어, 어.
어. <laughs> 어서 앉으세요. 어서 오셔요.
뭐야 뭐야.
우와.
드세요. 저희가 또 이제 해물 칼국수를.
해카리, 해카리.
어, 헷갈리.
와, 진짜 맛있겠다.
네네.
와, 너무 좋은데?
와우.
아이, 잘한다, 잘한다.
아, 맛있겠다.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잘 먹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이게, 이거, 이 조개를 잘 찾아왔어, 집 이거?
와우.
네.
집사람이 담아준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한 잔 먹을까?
와우. 형수님 막걸리. 진짜. 와우 막걸리네요. <laughs> 와우. 와우.
야, 그거 쎄.
와우가 아니라 와우 막걸리야. 아.
먹자, 먹자.
어우.
맛있어?
네.
다행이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맛있겠네.
음. 오.
바다구나.
와, 진짜 맛있다. 아, 맛있다.
된장을?
응. 이게 감자가, 음, 감자도 들어있네.
네, 감자도 들었고요. 애호박도 들었어요.
음. 음. 오. 음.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따.
이게 뭔가 집 앞에 진짜 일, 일하고 와서 집에 와서 밥 먹는 느낌이야.
음. 아, 그래? <laughs>
와. 음.
음, 조개 맛있다. 음. 음.
어, 맛있다. 음.
음, 맛있다.
거북손이 엄청 맛있다. 지금
철이래요?
알, 알, 알배기? 산란철?
어.
그래서 거북손 삿가 쪽에
맞아.
음.
철이라고.
유월 달이 철이구나.
아, 그래.
이장님이 지금 제일 맛있는 철이다 그러더라고. 와, 진짜.
밥 먹고 한 쉬었다가 저거 씻어가지고 삶고
그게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거기서 직접 따서 먹으니까 이제 바로 먹으니까.
음.
음, 잘 먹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배부르다 이제.